자, 팽팽한 접전이 예상됩니다. 삼 대 이. 자, 우리 팀이 두 명이고 저쪽 삼, 세 명이죠? 할 수 있어. 자, 소리가 들리죠? 가만히 있어봐. 가만히, 가만히 놔둬봐. 그러면 소리가 들려요. 그럼 위치를 알 수가 있어. 이렇게 사운드 플레이를 하셔야 돼요, 여러분들. 옵션, 사운드 플레이 하는 방법. 옵션에 들어가서, 자, 배경음악을 끕니다. 그리고 효과음만 켜요. 그러면 가만히 들어봐. 상대방 소리가 들리죠? 그리고 내가 맵을, 맵을 잘 파악하고 있다면, 여기 가든 맵인데, 어, 상대방의 위치를 알 수 있어요. 이렇게. 그리고 판단을 할 수 있죠. 대기를 하던가, 이렇게. 킬을 하던가, 이렇게. 하하하. 잘 하셨습니다. 대부분 고인물들은, 고인물 분들은 대부분 사운드 플레이를 필수적으로 하십니다. 팀전방이니까. 개인전방에는 굳이, 굳이 안 하셔도 됩니다. 왜? 개인전방은 팀전을 위한 플레이이기 때문에. 자, 끝났죠? 자, 갑시다. 우리 팀이 졌네. 아우, 아까웠어. <laughs> 자, 아까웠어. 저 친구 단검 장난 아닌데? 자, 어쨌든 바로 출발 하겠습니다. 출발하도록 하죠. 자, 소리가 많이 안 들렸다. 그러면 저 근처에 있다는 소리야. 왜? 지나가는 소리가 들리면 저쪽에 유저분들이 꼬일 거란 말이죠. 상대방이 이렇게 대기하고 있죠? 좋았어. 좋아. 한 분이라도 빨리 줄여주셔야 돼. 한 분이라도 빨리 줄여야 돼. 그렇지. 같이 도와주러 갈게요. 그렇지. 또 오네? 지금씨 잠깐만. 빼, 빼, 빼요. 자, 왜? 상대방이 더 많고 우리가 좀 유리하지 않, 못한 상황이야. 자, 지금씨 돌아줘. 잠깐만, 잠깐만. 어디 있어? 저 친구 잡아야겠구만. 기다려봐요. 여기로 오게 되겠어요? 그렇지. 히하! 이런 친구들은 고인물이기 때문에 빨리 침착하게 뒤에서 잡아야 돼. 우리 팀에 한 명 저기 대주고 있으면 정신 팔려 있단 말이죠. 저렇게 집중을 저렇게 하고 있단 말이죠. 그래서 빨리 천천히 가서 두 배, 한 대라도 총은 약하지만 꽂아줍니다. 그렇지. 히하! 좋아요. 나이스. 그렇지. 히하! 그렇지. 히하! 그렇지. 히하! 자, 소리를 듣고 역시 제가 빠르게 왔죠? 그